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졌죠? 월동 준비하시느라고들 다들 바쁘셨을 것 같아요. 저는 좀 늦게 드리는 스타일이에요. 저 걸이대에서 애들 키우고 있는데 걸이대를 3개 쓰고 있는데 어제서야 걸이대를 다 철수했습니다. 다 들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신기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얘 파피스 로즈예요. 근데 외두짜리였는데 여기 철화로 엮어져 가지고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이렇게 혼자 잘 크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또 예뻐져서 들어왔네요. 여기 펜지도 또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파릇파릇하던 애가 이렇게 물이 색감이 들어서 들어왔습니다. 너무 예뻐서 제가 들고 들어왔습니다. 저기 마디바가 또 저렇게 또 큼직하게 또 많이 자랐고요. 네, 오늘 또 정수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정수분 요거 제가 굉장히 예뻐하는 애들입니다. 요거 사각분이고요. 요거 네 개가 이렇게 사종이 있습니다. 근데 얘 처음에 하고 얘하고 얼굴이 좀 같아요. 근데 약간 다릅니다. 얼굴은 똑같은데 조금 모양이 약간 다르긴 하네요. 사종을 묶겠습니다. 이렇게 사종 묶어서 한 개당 17,000원씩이에요. 17,000원씩이고, 요거 사종 묶으면 68,000원입니다. 근데 오늘도 제가 세일을 조금씩 할 거예요. 해드릴 겁니다. 조금씩 해드려서 요거 4종에서 65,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 가지고 사이즈 한번 재어 드릴게요. 6.5 보시면 됩니다. 입구 6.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7cm 조금 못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분입니다. 4종 요거 엮어서 68,000원이지만 조금 할인을 해서 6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아주 그림이 아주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수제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네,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제가 종이컵을 옆에 놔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네, 높이는 종이컵하고 똑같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외경 6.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들었을 때 이렇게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약간 뭐랄까 좀 앤티크한 기분 느낌이 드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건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2-1번이고요. 요거 2-2번입니다. 그림만 봐주세요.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놔도 예쁘겠죠? 2-2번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건 하나씩 소장하고 싶은 그런 그림입니다. 2-3번이고요. 2-3번입니다. 화분 두께도 이렇게 두꺼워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2-3번이고요. 요거는 또 2-4번입니다. 2-4번입니다. 이런 화분이고요. 다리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2-4번이고, 그 다음에 2-5번은 요거는 좀 이렇게 얇게 나온 거예요. 근데 가격은 더 비싸요. 얘가 어떻게 된 게 얘네들은 23,000원씩이고요. 요건 28,000원씩입니다. 얘는 28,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두께가 약간 다릅니다. 사이즈는 똑같고요. 두께가 약간 다릅니다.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2-1번, 1번입니다. 2-2번입니다. 2-2번이고요. 2-3번이고요. 2-4번이고요. 여긴 23,000원씩, 개당 23,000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2-5번입니다. 요거 2-5번 28,000원이고요. 또 2-6번 28,000원입니다. 그림이 너무 예뻐서 그 화랑에 걸려져 있는 무슨 그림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예쁘면서도 약간 앤틱한 느낌이 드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수닥 화분 3번 가겠습니다. 얘네들 사이즈가 좀 큼직한 애들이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밑에는 약간 좁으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커져가지고 입구가 커진 그런 스타일입니다. 입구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5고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꽃이 세트네요. 한 개당 51,000원씩이고요. 만약에 이거를 두 개를 같이 하시면은 낱개로 51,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요거 51,000원씩이고요. 두 개를 한 분이 하시면은 95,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도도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도도 화분은 좀 할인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도도 화분은 좀 할인 좀 할게요. 예, 개당 신상들입니다. 요거 개당 20,000원씩이고요. 한 개당 20,000원씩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4개를 묶었기 때문에 조금 할인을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한 8.5 정도, 높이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요거 20,000원씩이고요. 4종이면 80,000원이에요. 80,000원이지만은 4종을 묶었으니까는 제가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낱개는 20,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 낱개 판매는 20,000원씩 하는데 이렇게 4종을 묶었으니까는 제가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4종으로 묶었습니다. 4종으로 묶어서 이번에는 색깔 한번 봐주세요. 요런 꽃이고요. 한 개당 20,000원씩입니다. 꽃바구니가 달렸죠. 하늘색 꽃바구니 있죠. 4종 해가지고 요거는 80,000원이에요. 80,000원이지만은 제가 할인을 해서 요거 75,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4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4종으로 묶어봤습니다. 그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거 하나 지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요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큰 애입니다. 얘네들 이런 애들입니다. 사이즈가 아주 크죠? 좀 입구 한번 재볼게요. 제가요. 입구 사이즈는 10cm 보시면 되세요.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0cm 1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묶었습니다. 개당 30,000원씩이고요. 얘네들 사이즈가 큼직해 30,000원입니다. 또 요거는 이렇게 또 띠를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만들어준 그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쁩니다. 색감이. 이렇게 두 개 나란히 해서 두 개에서 60,000원입니다. 두 개 요거는 60,000원에 가겠습니다. 개당 30,000원씩이에요. 2종입니다. 두 개에서 60,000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네, 그 다음에는 또 약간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요건 약간 롱분입니다. 얘네들은 개당 42,000원이고요. 요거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10cm 보시면 돼요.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2 정도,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런 애들을 또 이렇게 입구에다가 이렇게 또 끈을 이렇게 묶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후리를 잡았죠. 살짝 전쪽을 약간 늘려주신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42,000원씩이고요. 만약에 두 개 낮게 하셔도 괜찮 상관없으세요. 좌측 우측 얘기하시면 되고, 만약에 두 개를 한 분이 하시면은 얘네들은 제가 조금 할인해 가지고 84,000원이지만 80,000원에 가겠습니다. 화분을 두 개는 나란히 놔야지 예뻐요. 화분도 서로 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개씩 묶어봤습니다. 84,000원이지만은 80,000원에 가겠습니다. 조금 할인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입구가 큰 애로 갈게요. 신상입니다. 전부 다 얘네들이요. 입구가 지금 크게 나왔어요. 13 나옵니다. 13.5, 14가 조금 못 나와요. 그런 13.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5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입구가 크기 때문에 얘네들은 웬만하면 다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늘려주신 스타일이고, 밑에를 보면 이렇게 또 울타리를 만들어 놨어요. 나무에 있고 울타리가 만들어 놔서 아주 공이 많이 간 진짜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42,000원입니다. 얘네들은요. 이렇게 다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물구멍도 봐주시고 입구도 큼직합니다. 제가 종이컵을 한번 놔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얘네들은 꽃 색깔이 이렇게 또 오렌지 꽃이 있고요. 울타리가 다 있습니다. <laughs> 두 개에서 84,000원이지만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키가 조금 작은 애고 키가 좀 큰 애죠. 키 작은 애 한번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3이 조금 못 나와요. 12.5가 넘습니다. 13 조금 못 나오는 애고요. 높이는 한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입구 한번 볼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얘는 14가 다 나옵니다. 14 나오고요. 14가 나오고 높이는 한 12.5 정도 나와요. 근데 가격은 같아요. 둘 다 42,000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아주 예쁘죠? 이런 분이고요. 또 얘는 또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나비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나비 한번 봐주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나비를 만들어 놔가지고 아주 나무에 나비가 살짝 와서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나비가 참 포인트네요. 이거 예쁘네요. 이렇게 두 개에서 이것도 84,000원이지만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사이즈 또 큼직한 애들 가겠습니다. 사이즈 큼직한 애들이죠. 얘네들도요. 개당 42,000원이고요. 얘는 거의 뭐 한 15 가까이 다 나와. 14 나와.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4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도 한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보면은 이렇게 나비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비를 달아주셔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나무에. 또 여기는 또 나비가 또 두 마리가 있네요. 얘네들도 여기 보시면은 나비가 두 마리 보이시죠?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파란 나비, 이런 나비가 두 마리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런 나무, 이런 스타일이고요. 얘네들은 한 개당 42,000원이지만 두 개에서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목대 있는 애 심을 수 있게끔 일자형으로 올라온 그런 분입니다. 요것도 울타리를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고요. 아주 예쁩니다. 여기 비즈랑 박은 게 한번 보시면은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한번 제가 내려서 한번 얘네들은 내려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나무 울타리가 돼 있고요. 끝에까지 꽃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좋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종이컵을 한번 놔서 키를 한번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9cm 정도 나오면 돼요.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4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좀 입구가 더 크네요. 얘는 입구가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요것도 낱개 판매 가능합니다. 낱개를 하시면 42,000원, 세트로 가져가시면은 80,000원에 가겠습니다. 84,000원이지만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는 나란히 놔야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애입니다. 노란 꽃이 있고요. 여기 나무가 있고 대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문이 있고 또 파란 빛이 이렇게 하늘색 빛이 박혀져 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건 또 깔끔하네요. 핑크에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핑크 대문이 있고 꽃도 핑크색입니다. 요것도 두 개 나란히 이렇게 놓으셔야 예쁠 것 같아서 두 개를 묶어봤습니다. 한 개당 42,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9cm 나옵니다. 높이는 네, 이 정도 사이즈 13.5 정도 나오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두 개에서 이것도 80,000원에 가겠습니다. 84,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또 성공방이 이렇게 예쁜 애들 나왔습니다. 5종이고요. 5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얘들 한번 봐주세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가 9cm 보시면 되세요. 9cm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하시면, 사이즈 비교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훨씬 크죠? 그리고 놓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고 이렇게 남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19,000원씩이고요. 여기 또 뒤에 보시면 성공방이라고 다 이니셜 있고 몸판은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그린색이고요. 얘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이고요. 또 얘는 핑크색입니다. 얘는 또 핑크색이고요. 색감이 다 달라요. 이렇게. 요건 또 그린색이고 요건 노란색이고 이렇습니다. 아주 예뻐요. 여기 화분이 아주 큼직하면서도 넉넉하게 그냥 빨간 포트 하나 큼직한 애들 심어도 괜찮을 만큼 아주 예쁜 애입니다.
한 개당 요거 19,000원씩이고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요거를 5개를 다 가져가시면은 95,000원이 나와요. 네, 할인해 가지고 요거는 5개 다 하시면 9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가능하면 세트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한 분이. 이런 애들은 뭐 자주 나오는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나왔을 때 얼렁얼렁 찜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물구멍도 크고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애들입니다. 네, 5종 해가지고 얘네들은 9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더 사이즈가 더 큰 애들 가겠습니다. 일전에 제가 이거 소개 한번 했었는데 제가 여러 번 소개했었죠. 네, 이번에 색감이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꽃이 달려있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입체적으로 달려있는 꽃 화분이고요. 아주 튼실합니다. 성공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몸판에는 또 이렇게 유약칠이 뭐 적당하게 때가 안 탈 정도의 그 유약칠만 되어 있는 그런 화분이라서 자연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달려있지만은 상당히 자연미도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4 보시면 되고요. 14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종이컵을 한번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한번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입구는 다 똑같습니다. 입구는 다 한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색깔만 봐주세요. 네, 한 개당 얘네들은 56,000원씩 나가겠습니다. 한 개당 56,000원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좀 호사스럽다 그럴까요? <laughs> 화분이 꽃을 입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셔가지고 만들어줘서 아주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한 개당 56,000원씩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성공방입니다. 아주 고급스럽죠? 이런 예쁜 화분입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물구멍도 큼직하고요. 또 위에 마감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또 무늬를 만들어 가지고 네, 이런 화분입니다. 보석이 또 다 스와로브스키가 다 박혀 있어 가지고 하나하나 공이 많이 가는 화분이고요. 한 개당 68,000원씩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요 색깔 두 개 나란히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아주 예쁜 분입니다. 68,000원입니다. 무겁지도 않아요. 또 성공방 화분은. 그래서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한번 13 보시면 되세요. 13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 색깔 바탕이고 요거는 또 푸른 하늘 색깔 바탕인데 너무 예쁘네요. 네, 이번에는 또 보라 바탕에 이렇게 파란 꽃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성공방이고요. 얘도 개당 68,000원씩 나가고요. 아, 일전에 요거 이 화분 찾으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 들어와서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거 꼭 들어오면 연락 달라고 하셨었는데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게 들어왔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네, 개당 68,000원입니다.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가 세 송이가 네 송, 다섯 송이인가요? 다섯 송이가 있는 화분이고 요건 장미가 있는 화분이고 나비도 이렇게 날아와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참 예뻐요. 그리고 여기 위에가 성공방 특징은 위에도 이렇게 이쁩니다. 입구도 이렇게 예쁘게 해놔가지고 이런 데가 처리가 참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마사를 얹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구 13.5 나오고요. 얘도 13.5 정도 나오네요. 그런 화분입니다. 두 개 나란히 하셔도 괜찮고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예쁜 새들로 왔습니다. 찾아왔습니다. 요 빨간 새가 있고요. 여기는 파란 새가 있고요. 꽃 위에 이렇게 날라 앉았네요. 이건 나무에 이런 새가 있고요. 그린 새가 있고요. 이런 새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개당 2만원씩이고요. 이렇게 5가지 컬러입니다. 5가지 모양이 있어요. 5가지 5종이면 10만원입니다. 근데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한 개씩 개당 2만원씩 갈 거고요. 5개를 하면은 10만원이지만은 95,000원에 가겠습니다. 5종 했을 때는 95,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9cm 보시면 되고요. 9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새들이 이렇게 살아있는 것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주 예쁩니다. 예쁜 분입니다. 모양이 다 달라서 낮게 하실 경우에는 뭐 여기 이쪽으로 첫 번째, 네, 첫 번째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세요. 예, 한 분이 다 가져오셨으면 좋겠네요. 95,000원에 가겠습니다. 새요, 새화분이요. 그 다음에는 또 가성비 좋은 요거 목단인가요? 목단인가요? 이런 꽃으로 가겠습니다. 꽃화분은 아주 제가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 얘네들. 가져오기 무섭게 얘네들은 다 동이 나는 그런 애들입니다. 예, 가격이 좋아요. 다리도 이렇게 나왔고요. 개당 14,000원씩입니다. 얘도요. 가격이 좋아서 요거는 보라꽃이 있고요. 요건 빨간 꽃이고 요건 노란 꽃이고 파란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4개를 나란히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정에서 얘네는 56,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0.5 정도 오차는 있어요. 조금씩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롱분이 이렇게 키가 큰 애들이 왔습니다. 이것도 판매를 제가 많이 했죠. 저한테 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한 개당 2만원씩입니다. 얘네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입구 사이즈 12 보시면 되고요. 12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7.5, 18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런 분입니다. 0.5 정도 오차 있고요. 색감 다 이쁩니다. 요거 색깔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색깔, 주황 색깔, 보라 색깔, 요거 파란 색깔, 남 색깔 그렇게 있습니다. 4종입니다. 낮게 판매도 가능하고요. 4종에서 이거는 8만원에 가겠습니다. 개당 2만원씩 계산한 겁니다.
네, 이번에는 또 서인경분 가겠습니다. 얘네들 서인경분이고요. 개당 12,000원씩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아주 색감이 아주 멋스럽습니다. 서인경분입니다. 여기 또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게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오차는 조금씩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제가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11.5 나오고 외경입니다. 11.5 나오고요. 또 얘도 11.5 나오고요. 조금씩 차이 있습니다. 얘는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색감이 골고루고 또 오묘한 색감이 다 있어서 색감들이 다 예쁩니다. 이렇게 이런 색감 다 예쁘니까는 이렇게 제가 5종을 가겠습니다. 5종에서 6만 원에 갈게요. 종이컵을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한 애들입니다. 서인경분입니다. 서인경분은 이렇게 많이 무겁지도 않고 흙을 좋은 걸 쓰기 때문에 좋은 흙끼리 뭐 배합을 해서 쓴다 그러세요. 흙 배합을. 그래서 화분이 많이 무겁진 않습니다. 서인경분 특징입니다. 물마름도 상당히 좋고요. 네, 다육맘들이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5종에서 6만 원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엔 또 홍저분으로 갈게요. 홍저분 이렇게 또 근사한 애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달팽이 같은 모양이죠. 이런 모양입니다. 아주 이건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아주 근사한 모양이라서 제가 한번 데려와 봤어요. 이런 애도 신상인데 아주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스타일입니다. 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8만 원씩 나가는 애고요. 이렇게 다리도 아주 좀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화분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화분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여기다가 멋진 군생들 심어 놓으면은 뭐 라울 같은 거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 예, 멋진 군생들 심어 놓으면은 대품을 심어 놓으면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입니다. 화분 자체가 멋있어요. 이게 얘는 8만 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기서 끝에서 끝을 재볼까요? 한 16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이고 높이는 한 13이 좀 못 나오고 앞에는 12.5 나오고요. 뒤는 한 15가 넘게 나오네요. 그런 분입니다. 제가 여기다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죠? 사이즈가 아주 큼직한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아주 근사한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는 제값어치를 하는 그런 작품 같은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애들 아주 멋스럽습니다. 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사각분들이 또 이렇게 멋있는 애들이 나왔어요. 얘도 제가 한번 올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려보드리겠습니다. 이런 분이고요. 이렇게 또 두 개를 나란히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색감을 그렇게 어울리는 색깔을 가져와 봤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거를 탁 말아가지고 이렇게 탁 자르듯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샤링을 잡듯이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아주 근사하죠? 화분 참 멋있습니다. 얘네들이요. 이런 분이 나왔습니다. 요거 6만 원씩 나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재드릴게요.
대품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한 그런 분입니다. 입구 한 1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8.5고요. 높이는 한 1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감이 아주 오묘하면서도 아주 멋있습니다. 요거 6만원 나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진짜 멋있네요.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샤링을 잡듯이 복주머니 같이 주머니를 만들듯이 그렇게 만드는 화분이에요. 아주 근사합니다. 이렇게요. 제가 종이컵을 한번 사이즈를 한번 여기 놔서 한번 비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얼마 많은지 네, 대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런 화분입니다. 개당 6만원씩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또 끝에는 이렇게 또 아주 멋진 신상 홍조분도 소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신상 또 홍조분도 소개를 했고요. 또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영상 찍는 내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